하루간 경제 뉴스를 종합하는 경제온입니다. 현대자동차가 러시아 공장을 팔고 철수합니다. 카카오그룹의 사법 리스크는 회사 M&A에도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관련 소식들 홍 기자의 뉴스포인트에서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홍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현대자동차가 결국 러시아를 떠나게 됐네요.
네. 네, 맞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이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이후에 지금까지 러시아에 있는 이제 현지 공장 가동을 중단을 했었는데요. 오랜 고민 끝에 결국 현지 업체에 매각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현대차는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있는 러시아 공장 이제 지분 매각을 이사회에서 승인을 했고요. 이제 2020년 인수한 GM 상트페테르부르크 공장도 매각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매각 대상은 러시아 현지 업체인 아트파이낸스고요. 매각 금액은 1만 루블, 우리나라 돈으로 단돈 14만 5천 원이었습니다.
네.
네, 현대차는 러시아 공장의 매각을 다양하게 검토한 결과 현재 업체 중에서는 아트파이낸스가 가장 유리한 것으로 판단했다고 설명을 했어요. 다만 현대차는 매각 후에 2년 내 공장을 되살 수 있는 이 buyback 조건을 내걸기는 했지만요. 현대차는 러시아 현지 상황 등을 고려해서 기존의 판매 차량에 대한 AS는 지속적으로 할 계획입니다.
네, 14만 원의 공장을 팔고 러시아를 나왔다는 것은 가히 충격적인데, 회계상으로는 일단 막대한 손실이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일단 이 현대차가 공장을 매각한 아트파이낸스라는 곳은 좀 어떤 곳인가요?
이 아트파이낸스라는 곳은 러시아 자동차 딜러 업체인 아빌론의 자회사입니다. 이 안드레이 파블로비치 아빌론 그룹 사장이 아트파이낸스 지분 100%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제 아빌론을 대신해서 이제 각종 계약을 체결하는 등 이제 법적 대리인 기능을 하는 회사로 알려졌어요. 한 기업 정보 사이트에는 아트파이낸스가 자동차 이제 판매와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트파이낸스는 올해 5월 이제 폭스바겐 러시아 사업 지분을 전량 인수하면서 이름을 널리 알렸는데요. 이제 폭스바겐도 현대차와 마찬가지로 이제 러시아가 서방의 제재를 받게 되자 이제 공장 생산을 멈추고 러시아 사업을 매각하는 방안을 모색하다가 아트파이낸스에 지분을 넘겼습니다. 매각 금액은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진 않았는데 이제 buyback 옵션 없이 최대 1억 2,500만 유로, 약 1,788억 원에 이제 합의를 한 것으로 알려졌어요. 이 아트파이낸스의 모회사 아빌론은 이 폭스바겐 러시아 법인을 AGR 자동차 그룹으로 바꿔버리면서 rebrand 작업을 했습니다.
네.
러시아 현지에서는 그래서 이 아빌론이 이제 현대차 공장을 인수하고 나면 현대차 공장의 남은 부품을 이용해서 러시아에서 인기 있는 현대차와 기아 모델을 조립을 하고 중국 자동차 브랜드를 붙여서 판매할 수 있는 이런 시나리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트파이낸스라는 곳이 이 현대차 공장을 인수를 하게 됐는데, 그러니까 현대차는 이번 러시아 공장 매각으로 좀 상당한 타격을 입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현대차가 원하는 바는 아닌데요. 이게 현대차는 러시아 공장 준공 13년 만에 현지 생산을 이제 접게 됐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에 현지 공장 가동 이제 중단한 지 1년 9개월 만이고요. 러시아 법인은 올해만 지금 2,300억 원의 손실을 냈는데 자산 총계는 지금 1조 2,400억 원에 달합니다. 그런데 이 공장은 아무리 buyback 옵션이 있다고 하지만 14만 원에 넘긴 것이죠. 현대차는 이에 소련 붕괴 이후에 1990년대부터 러시아 수출을 시작을 했습니다. 2007년 현지 법인을 설립하고 본격적으로 러시아 시장에 진출을 했는데요. 2010년 9월에는 러시아 제2도시 상트페테르부르크에 6번째 해외 생산 거점을 이제 거점 공장을 만들었고 2011년 현지 생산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 공장에서는 이제 러시아의 혹독한 기후를 고려한 이제 현지 맞춤형 소형차 솔라리스, 우리나라로는 엑센트죠. 하고 이제 해외 시장 모델인 SUV 크레타, 기아 리오, 프라이드죠. 이 등이 만들어져서 러시아에서 상당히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네.
거기다가 2020년에는 러시아 생산을 확대하기 위해서 연간 10만 대 생산 능력을 갖춘 GM의 상트페테르부르크 공장도 또 추가로 인수를 했어요. 이 현대차 러시아 공장의 생산량은 2021년 기준으로 23만 4천 대고요. GM 공장까지 합치면 생산 능력이 연간 33만 대에 달했습니다. 이에 따라 2021년에는 37만 7,600대를 러시아에서 팔았어요. 이게 사상 최대 판매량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2021년 상당히 잘 나갔죠. 현대차는 지난 2021년 이제 기아하고 합산한 점유율이 이제 러시아 내에서 1위를 달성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 공장은 이제 러시아의 이제 우크라이나 침공 직후인 지난해 3월 가동이 중단이 됐습니다. 국제사회의 제재로 러시아에서 자동차 부품 수급이 상당히 어려워진 것 때문이죠. 러시아 공장 가동 중단과 함께 현지 판매량도 곤두박질 쳤는데요. 지난해 판매는 전년 대비 67%가량 줄었고 올해는 11,000대밖에 안 팔렸어요. 현지 생산 인력도 구조 조정이 됐습니다. 러시아 공장은 생산 감소로 감원에 대해 돌입을 했고요. 이 공장에 이제 현지인 근로자가 한 2,200명 정도 있는데 지금 유급 휴직 상태입니다. 그냥 계속 돈만 계속 나가고 있는 것이죠.
네, 이렇게 한때 잘 나가던 러시아 공장이기 때문에 현대차가 좀 버틸 만큼 버티다가 이번에 이렇게 매각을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러시아 공장으로 좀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도 조금은 남아 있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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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일단은 buyback 조항을 걸긴 했으니까요. 이제 현대차는 뭐 2년 내에 공장을 다시 되살 수 있다 이런 조건을 내걸었는데 공장 매각을 이끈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제 전쟁이 끝난 뒤에 이제 재진출 가능성 열어두긴 한 셈이죠. 현대차 러시아 공장은 러시아 정부 측이 사실 이 당시 그룹을 이끌었던 정몽구 이제 현대차 그룹 명예회장 측에 여러 차례 설립을 요청해서 만들어진 공장이거든요. 여기가 그만큼 러시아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네.
2010년 열린 준공식에서는 블라디미르 푸틴 당시 러시아 총리가 직접 방문을 해서 이제 공장에서 생산할 폴라리스를 직접 운전을 하기도 했었어요. 사실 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기 전에는 우리나라와 러시아 사이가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렇죠.
초코파이도 상당히 인기가 좋았고요. 우리나라 기업들도 상당히 러시아에 진출을 많이 했었죠. 그런데 전쟁이 터지면서 이제 편이 갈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 만큼 현대차는 러시아 시장에서 아예 손을 떼버리는 대신에 이제 공장 매각 후에 일정 기간 전쟁이 좀 사그라들면 되살 수 있는 buyback 조건을 내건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고요.
네.
이미 러시아 시장에서 상당한 수준의 점유율과 존재감을 확보했다는 점에서 이 발을 떼긴 좀 아깝다, 이런 것으로 보이고요. 현대차가 14만 원에 buyback 옵션 달고 넘긴 것은 지금 단돈 1유로에 현지 공장을 팔고 철수한 닛산 등의 사례를 좀 보고 좀 검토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앞서 일본 자동차 기업 닛산과 프랑스 르노 등은 일정 기간 내에 자산을 매입할 수 있는 이 buyback 조항을 걸고 1에서 2유로에 이제 현지 자산을 1에서 2유로면은 14만 원보다 더 싸죠.
그렇네요.
현지 자산을 러시아 정부나 국영기업, 현지 합작사 등에 넘기고 철수를 했어요. 만일 현대차가 그런데 이 buyback 옵션 기간 내 2년 내 공장을 다시 인수하지 못한다, 전쟁이 장기화돼서 공급망이 계속 이대로다. 그러면 14만 원의 공장을 실제로 넘기는 초유의 사태도 벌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닛산이나 르노의 동향도 좀 같이 한번 살펴봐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현대차가 러시아에서 철수했다는 소식 들어봤고요. 다음 소식 이어가겠습니다. 네, 카카오페이 미국 증권사 인수 무산, 사법 리스크 여파 소식입니다. 카카오페이가 미국 종합증권사 시버트라는 곳을 인수하려다가 무산이 됐네요. 홍 기자.
네, 맞습니다. 카카오페이가 글로벌 증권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전략적으로 추진했던 이제 미국 나스닥 상장 증권사 시버트 인수가 이제 불발이 됐습니다. 카카오페이와 시버트는 지분 인수 거래 자체를 하지 않기로 합의를 했어요. 네. 카카오페이는 올해 4월 시버트의 지분 51%를 두 차례에 걸쳐서 약 1,039억 원에 취득하는 계약을 이제 체결을 했는데요. 이 가운데 지분 19.9%는 올해 5월 1차 거래를 통해서 이제 확보를 했고요. 이후에 나머지 지분을 사들이기로 이제 합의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2차 거래까지는 성사가 되지 않은 것인데요. 지분 절반 이상을 소유해야 이제 완전한 경영권을 가지고 올 수가 있는데 이에는 실패를 하게 된 것이죠. 네.
네, 카카오페이가 이렇게 눈독을 들였던 시버트 회사가 나스닥까지 상장이 된 곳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떤 회사인가요?
네. 네네. 이 시버트는 1967년 종합증권업에 진출한 이 미국 소재 나스닥 상장 금융사입니다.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 근본이 있는 증권회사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6개 자회사와 함께 증권 트레이딩, 투자자문 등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 시버트는 이제 다양한 금융 라이선스를 또 가지고 있어서 미국 시장에서 폭넓게 사업을 또 확장을 했어요. 카카오페이는 시버트를 사들이면 이 나스닥 상장사를 인수한다는 상징적 의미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번 인수를 글로벌 금융시장 진출의 발판으로 삼으려고 했었습니다. 이 카카오페이는 올해 시버트 주식 취득 목적으로 공식적으로는 사용자 혜택 강화와 글로벌 금융사업 확장을 위한 전략적 투자라고 밝히기도 했었는데요. 이 카카오페이는 시버트 인수로 미국 주식거래 고객 효율성을 더 강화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지 미국 회사를 아예 인수를 해버리면 수수료 경쟁력도 확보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번 인수 실패로 카카오페이의 해외 진출 계획에 차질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네.
네, 시버트라는 회사가 글로벌 금융시장 진출에 굉장히 중요했을 것 같은데 이번에 좀 실패를 하게 됐는데, 근데 이렇게 인수를 실패하게 된 배경이 좀 따로 있다고요?
네. 그렇죠. 네. 네네. 네. 네, 공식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호 합의에 의해서 이 계약이 무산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데 이번 인수 무산은 이제 카카오그룹의 사법 리스크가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카카오그룹의 경영진이 SM엔터테인먼트 주가 조작 혐의로 조사를 받고 대표가 구속되기도 했었잖아요. 시버트는 지난달 카카오에 거래를 종결하기 어려운 중대한 부정적 영향이 발생했다고 판단한다. 이런 서신을 이제 카카오에 보냈습니다. 시버트는 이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죠. 여기에 제출한 공시 자료에서 중대한 부정적 영향의 의미에 대해 설명을 했는데, 이제 우리나라 당국이 카카오페이와 모기업 카카오에 조치를 하는 taking action 상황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2차 거래가 무산됨에 따라서 시버트는 카카오페이 2026년 6월 30일까지 총 10개 분기에 걸쳐서 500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한 65억 원이죠. 이 정도 합의금을 나눠서 지급을 하기로 했는데요. 이 합의금까지 주면서 거래를 이제 못할 정도로 카카오의 사법 리스크가 상당히 심각했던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 카카오의 사법 리스크 등이 결국 해외 기업의 M&A까지 영향을 미친 거잖아요. 그래서 카카오에게는 상당한 악재로 작용을 하게 됐고요. 카카오 계열사 중 지금 카카오 모빌리티도 이제 유럽 최대 차량 호출 플랫폼 프리나우의 인수를 추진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연내 지분 80% 인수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 카카오페이의 시버트 인수 결렬과 같은 상황이 다시 재현될 여지도 있습니다.
네, 이 카카오 경영진의 이 주가 조작 혐의가 회사 사업 전반에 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뉴스포인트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홍 기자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